안녕하세요. 제 채널은 주식 투자자분들에게 다양한 주식 관련 사연을 소개해드리면서 주식 투자자의 공감과 때로는 경각심을 일깨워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투자를 17년 하신 개인 투자자분의 현 시장을 보면서 자신의 투자 이야기를 써놓은 글이 너무나 인상적이고 늘 찾아오는 하락장의 멘탈을 잡아줄 수 있는 글이기에 유명한 주식 카페인 가치투자소에서 포근가 님의 글을 가지고 와보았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하락장에서 멘탈 잡아줄 나의 투자 이야기. 저는 2005년 8월부터 주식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대학 졸업 후 딱히 부족하진 않았지만 막연한 미래가 두렵고 말 그대로 투자를 하고 싶었던 시기였습니다. 주식 투자로 중학교 교생 선생님이시던 외삼촌은 집을 두 채 날렸고 제일 부자인 사업하시는 친구 아버지는 건물을 한 채 없애먹은 게 주식 투자였습니다. 제 어머니는 걱정과 한숨으로 말리셨습니다. 그래도 저는 못 먹어도 고 해서 아직까지 살아남았습니다. 17년간 수익률은 연평균 8.5%고 손실은 3번 있었습니다. 2005년 8월에서 2006년 12월 플러스 29%, 2007년 1월에서 2007년 12월 플러스 24%. 저는 천국을 만난 것 같고 제가 주식의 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 첫 투자 기업은 기업 분할 전에 CJ3 우비, CJ4 우비, 지금은 상환 우선주 모두 보통주로 전환되었고 사업회사와 지주회사로 분할했습니다만 섹시오일 그리고 태경산업이었습니다. 평균 매수가는 CJ 신영 우선주는 8에서 9만원이었고 섹시오일은 6만원 정도였고 태경산업은 2,700원이었습니다. 재무제표 5년 분석은 기본이고 식용유, 밀가루, 설탕 만드는 회사라서 삼성전자가 망해도 안 망할 것 같았고 섹시오일은 세계 최대 석유회사가 대주주라 배당을 많이 줬고 태경산업은 150원씩 배당을 꼬박꼬박 줬고 그때 당시 꽤나 깨끗한 고속도로를 휴게소에 갖고 있었습니다. 작고하신 창업자도 인상도 참 좋았고요. 그때는 참 열정적이었습니다. 재무회계가 전공도 아닌데 그렇게 재무회계를 공부했으니까요. 흔히 말하는 지표들의 약점과 보완 지표를 끊임없이 연구했습니다. IR 통화는 기본이고 태경산업이 운영하는 고속도로 휴게소 상하행 구석구석 둘러보던 시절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대폭락 2008년을 맞이하네요. 기억도 생생한 2008년 10월 28일 코스피가 장중에 890포인트까지 갔었습니다. 불과 몇 달 전 2000을 넘었다고 축제 분위기였거든요. 내 사랑스러운 기업 분할한 CJ제일제당이 32만원에서 9만원까지 날개도 없이 바닥에서 지하실을 파고 내려갔었습니다. 쓰라린 첫 손실이었고 마이너스 18%를 기록한 1년이었습니다. 리스크 관리에 대해 어렴풋이 접근하게 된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었던 저는 냉철하게 대한민국도 지구도 망하지 않을 거라고 베팅해서 소심하게 CJ제일제당을 12만원에 50주를 추가 매수하고 존버를 합니다. 오늘은 비가 오네요. 코로나 확진도 10,000명이라고 하고요. 시장은 푸르팅팅하지요. 우크라이나에서 전쟁 난다고 그러고 우크라이나에서 전쟁 나면 대만에서도 전쟁 날 수 있다 하고요. 올해 미국에서 금리를 두세 번 올릴 거라 하고 우리는 세네 번 올린다고 하네요. 온통 지뢰밭이네요. 제가 느끼는 1차 지지는 코스피 기준으로 2300에서 2500이고 2차 지지는 코스피 기준으로 1800에서 2000입니다. 물론 저는 언제든지 틀릴 수 있습니다. 후덜덜합니다. 어느덧 계좌가 푸르팅팅해졌습니다. 그래도 냉철하게 판단해서 대한민국은 지구는 안 망할 거니까 존버할 겁니다. 매도하지 않는 이상 수익도 손실도 실현되는 것이 아닙니다. 계좌를 굳이 자주 볼 필요도 없습니다. 버핏 할배가 그랬잖아요. 그냥 수면제 먹고 10년쯤 잔다고 생각해라. 저는 기본적으로 기업을 매수하면 3에서 5년 정도 보유하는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으로 심장을 굳이 쫄깃하게 만들기도 싫고 돈 많은 외국인과 기관에게 호구되기도 싫으니까요. 또 꼬박꼬박 거래세를 나라에 드릴 만큼 애국자도 못 되니까요. 가장 결정적으로 하락하고 나서는 또다시 새로운 기록을 세우며 상승하는 게 시장이니까요. 경험적으로 믿음과 확신이 있으니까요. 백화점만 바겐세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하락장에는 포트폴리오를 교체할 수 있고 평소에 눈여겨 놓은 기업들을 비이성적인 가격의 주인이 될 수 있는 멋진 시간입니다. 리서치는 평소에, 매수는 하락시에. 이게 17년간 버텨낸 저의 투자 철학입니다. 함부로 매도하거나 쫄지 마세요. 우리가 매도하거나 쫄쫄이가 되는 순간 외국인과 큰손들이 체리피킹해 갈 겁니다. 냉철하고 자신의 투자 원칙과 철학을 이룩하시기 바랍니다. 그거 없으면 투자는 결국 사상 누각일 뿐입니다. 이래도 흔들리고 저래도 흔들릴 테니까요. 저는 가치 투자자라고 말하기에는 너무도 부족하지만 장기 투자자는 맞습니다. 저는 이채원 선생님께 들은 이 말이 좋습니다. 돈은 머리로 버는 게 아니고 엉덩이로 버는 거다. 최고 오래 보유한 기업이 8년이니까요. 내 애완의 직원이 집단 소송의 유중에 별꼴을 다 보았더래지요. 아직도 보유 중인 기업입니다. 허창수 회장님의 인상이 참 좋았더라고요. 꾸역꾸역 아무도 하기 싫어하는 정경영 회장도 오래 해주시고 해묵은 반도체 이슈로 틀어진 LG 구본무 회장님을 다시 정경영으로 복귀시켜 주셨지요. 그리고 해외 투자는 조금 하고요. 코인이나 선물 옵션은 하지 않습니다. 이 카페 이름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가치투자연구소. 마치 가치를 연구해서 막 완성하고 정립하고 발전해낼 것 같습니다. 저도 가치투자에 점점 접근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퇴근하고 이곳에 오는 게 너무 즐거운데 요즘 곡소리가 너무 많은 것 같아 처음으로 용기 내어 적어봅니다. 감히 제가 뭐라고 희망이나 긍정을 말하겠습니까? 그저 우리 다 같이 살아남자는 것 뿐입니다. 살다 보면 사라진다. 살다 보면 사라진다. 살다 보면 사라집니다. 그러다 보면 아무리 버티기 힘들어도 또 지나갑니다. 포기하지 말자는 거, 버티자는 거 아니고요. 그냥 기다리자는 겁니다. 비 오면 구름 끼는 거잖아요. 구름 걷히면 또 해님이 나오실 거니까요. 언젠가 늘 그랬던 것처럼 신께서 미약하고 미혹한 인간에게 미소 지어 주실 겁니다. 사실 딱히 종교는 없습니다. 저는 서울에 살고요. 정말 힘드신 분 있으면 연락하세요. 제가 따뜻한 밥 한 끼 사드립니다. 그런데 제가 술을 못 마십니다. 담배도 피우지 않습니다. 그 돈 모아서 기업에 투자하거든요. 진심으로 당신을 응원합니다. 또 나 자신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왔으니까요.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 우린 결국 웃게 될 거니까요. 구름 두껍다고 깜깜하기만 하겠습니까? 우리 다 그 뒤에 햇님 있는 거 알고 있잖아요. 어떠셨나요? 요즘 시장도 안 좋으신데 이분의 사연을 듣고 힘이 나시지 않으셨나요? 시장이 하락함에 따라서 여러 유튜브에서는 내가 이렇게 하라고 했지, 대응을 해야 살아납니다 라는 등의 이미 벌어진 상황에 대해서 책망과 훈수만 늘어놓는 영상이 많은 것 같아 그냥 대단한 매매의 기술, 투자의 기술을 가진 사연은 아니지만 그 무엇보다 멘탈을 잡아주는 사연을 가지고 와보았습니다. 며칠 전 하락장을 보는 저의 시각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저도 언제 하락장이 끝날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하락은 많이 진행되어 끝자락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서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다만 지금 주식을 가지고 계신다면 이번 하락으로 계좌가 많이 망가졌다면 지금 손절을 하실 건가요? 아닐 겁니다. 그럼 마음 편하게라도 이 상황을 버틸 수 있도록 이번 사연 들으시고 멘탈 케어 하셨으면 합니다. 이 또한 지나갈 겁니다. 다양한 사연, 자신의 투자 관점에 대해 여러 사람과 공유하시고 싶으신 분은 블로그 메일 혹은 연락처를 채널 정보 탭에 있는 메일로 보내주시면 영상 제작해서 많은 분과 공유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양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감사합니다.